반갑습니다. 예, 많이 더우셨지요? 한 주간 아마 근래에 보기 드물게 더운 한 주간을 보내셨는데 금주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이번 주 지나고 그러면 더위도 물러가겠지요. 예, 우리 경기노회 평통위원회가 이렇게 소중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거 감사하고요. 우리 위원장님 또 모든 위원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주민교회가 이렇게 예배당을 허락을 해주셔서 이런 연합예배를 드리게 된 것 또한 감사한 일이고 영광을 주께 돌려드립니다. 우리 위원장님이 처음에 저하고 의논하면서 예배는 30분만 드립시다 그렇게 했는데 제가 내려가면 30분이 딱 될 것 같아요. 바로 내려가면. <laughs> 우리 저희 강사님도 뒤에 오셨는데 보니까 <laughs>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가 보니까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36절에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했습니다. 그러면 진리가 무엇인가가 분명해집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밑에 내려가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두 절을 연결하면 진리가 무엇인지가 분명해집니다. 진리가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위에 시작하는 말씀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내 말이지만 당신 그분이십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 바로 그분 자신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할 때만 사람은 그분이 창조하고 이끄시고 지탱하는 이 우주와 세계는 비로소 자유를 알게 되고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진리의 자유를 누리게 될 수 있다는 말이지요. 왜 예수님만이 진리일까요? 왜 예수님은 진리라서 그를 깨달으면, 그를 모시면 우리는 자유할 수 있게 될까요? 밑에 말씀에요. 종이 아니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아들이라. 아들은 자유이기 때문에 그 아들이신 자유이신 예수님이 자유롭게 해야 자유롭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온전한 자유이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 자유를 그 자유대로 가지신 분이라. 그래서 그분을 진리로 깨달으면 자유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좀 더 붙이면 예수님이 진리인 건 그분이 아들이라 하나님의 자유를 온전한 자유로 가지셨을 뿐만 아니고 그분이 온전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분만이 온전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참 생명을 받을 때만, 그리고 어그러지지 않은 진정한 사랑 안에 거할 때만 자유를 누립니다. 그리고 자유해야 또한 우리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유의 온전함, 그 생명의 온전함, 사랑의 온전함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 온전한 사랑과 자유를 우리 안에 깨닫게 함으로 그 깨달음의 진리 속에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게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요, 참 안타까운 말씀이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무슨 말씀이 있느냐면요, 38절 보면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해요. 놀라운 말씀입니다. 온전한 생명, 온전한 자유, 사랑이신 그분이 우리 안에 진리로 당신을 깨닫게 하고 우리를 해방시켜 자유케 하려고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요, 그 유대인들, 이 그리스도를 맞은 유대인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진리를 받을 곳이 없대요. 그들 속에 담을 곳이 없대요. 모실 자리가 없대요. 무서운 말씀이잖아요. 안타까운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그런 유대인들의 상황이 무엇인지 분명히 아십니다. 심지어 밑으로 가면요, 예수님께서 마귀 얘기까지 해요. 너 마귀 자식이다, 이렇게 표현까지 합니다. 무엇을요? 이 진리를, 이 하늘의 자유와 온전한 생명을 갖고 오신 분을 만나고 누려서 진리를 깨닫고 자유로울 삶을 거절하는, 거부하는 그 상태를 마귀에게서 난 자식의 상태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주님이 안타까우면 이렇게까지 표현을 했겠습니까?
이것이 예수님이 오셨던 당시 십자가를 향해 주님이 가실 때의 유대인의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이 분단의 현실에서 우리가 통일을 말하며 오늘 예배를 드리는데요. 정말 어느 땅 어느 나라보다 절실하게 자유가 요청되는 현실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분단의 상처와 아픔, 이 고통 때문에 우리 남북한의 수많은 사람이 경험하고 있는 아픔과 이 억압의 상황은요, 보는 정신적, 영적 손실, 물리적 손실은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야말로 정말 진리를 알아야 되는 자리고요. 여기야말로 그리스도의 온전한 생명과 그 사랑, 자유가 임해서 진리를 깨달은 자들 속에 이루어지는 이 자유를 누려야 할 곳이 이 한반도 우리의 상황인데, 오늘 우리는 바로 이곳에서 무엇을 봅니까? 진리로 오신 그분을, 자기들을 자유케 하려고 오신 온전한 자유이신 그분을 받을 곳이 없는 유대인들의 상황과 같은 현실을 우리도 목격하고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남북의 통일보다는 내 이익과 기득권과 권력과 부패한 내 삶의 구조를 지켜내기 위해서 참 진리의 실현이, 자유의 경험이 이루어지는 걸 거부하는 이 현실이 있습니다. 곳곳에 배어든 악의 구조가 있습니다. 돈이면 모든 것이 되는 것처럼 우리를 몰아가기 때문에요. 그 속에 묶이고 눌리고 이 경쟁에 지쳐서 진리를 받을 자리가 없는 이 시대 우리들의 가슴은 아닌지를 보아야 합니다. 이런 삶의 구조 속에서 다 지쳐서요. 정말 오늘 저도 오전 예배 드리고 여기 왔는데 우리 성도들을 보면서 안타깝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한 주간 이 무더위 속에 살아가는 삶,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경쟁의 구조, 저거 얻지 못하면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여러분 그런 불안과 염려에 매여서 한 주간을 지치게 살고 온 성도들이 오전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는데 그들에게 복음의 진리가 어떻게 진리로 들려질 수 있을까? 이들 속에서 그럼에도 예수는 자유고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은총이라고 어떻게 말하며 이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의 자유를 경험시킬 수 있을까? 강단에 서서도 고민하면서 설교를 하고 왔습니다. 너무 눌리고 지친 삶 때문에. 그래서 정말 그 자리야말로 진정으로 아들이신 그분, 참 자유고 온전한 생명이신 그분을 누려야 될 우리의 가슴인데 그곳에 경험 못하고 눌린 가슴을 그냥 가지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란 말이죠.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런 땅에 오시고 이런 삶 속에 오셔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 죽음의 길을 가셨습니다. 왜요?
그것만이, 그럼에도 그런 굳어지고 상한 가슴을 깨고 그런 유대인들의 왜곡된 종교적 구조와 낡은 질서를 무너뜨리며 그 속에 하늘의 생명을 담아서 진리를 깨닫게 하고 자유를 주려 하는 것이 그 방법 외에는 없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을 찢어서, 당신의 생명을 부어서 어떻게라도 그 흐르는 생명의 은혜가 배어들게 하려고 십자가에 자기를 던지셨고 죽음의 길을 가신 겁니다. 저는 여기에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이런 힘들고 어려운 현실이지만 그럼에도 그리스도의 자유를 이 한반도에 우리의 삶 속에 이렇게 곤고해서 매일매일 죽어가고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넘치는 이 한국의 현실에 생명의 자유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첫 번째는 그 십자가 은혜 안에 깊이 깊이 거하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흐르는 생명의 피가 우리 속에서 넘쳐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은혜의 관계로의 끊임없는 회복과 회개와 주님을 향한 돌아섬이 우리에게 절실히 요청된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그 피 흘리신 그리스도의 은혜, 생명을 부어주신 그 진리가 내 속에서 뜨겁고 충만하게 경험되는 은혜를 누림으로 해서 우리 또한 이 생명의 복음을 필요로 하고 진리가 경험되어 자유를 이루게 해야 될, 크게 보면 한반도의 현실과 우리 곳곳에 스며있는 진리를 거부하는, 자유를 외면하는 이런 가슴과 삶들을 무너뜨리고 갈 수 있도록 우리 속에 그 은혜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런 사람만이 십자가를 지고 이 현장을 감당하며 우리 속에서 주님이 이루고자 하는 그 생명 자유의 역사를 이룰 수 있으리라, 그렇게 믿어집니다. 오늘 이 작은 모임이 그런 삶을 향해서 한 걸음 나아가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 속에 혹시 잃어버린, 그리고 굳어지고 왜곡되어서 갇혀버린 그런 자리나 가슴이나 관계가 있다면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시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신 그분이 우리 속에서 해방의 은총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